안녕하세요. 애터미를 통해 애국하는 남자 샤론호즈 마스터 김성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시는 분들 정말 반갑고 환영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천이십일 년 올해 생각도 못했던 선물을 받았는데요. 바로 저희 집에 셋째가 생겼습니다. 저의 총각 시절 인생 목표가 다섯 명의 자녀를 갖는 것이었는데 그 목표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죠? 너무 기쁘고 행복하지만 한편으로는 가족을 챙겨야 한다는 부담감에 가장으로서 어깨가 너무 무거워졌습니다. 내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건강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제 건강에 대해서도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가장의 건강이 곧 가족의 건강이다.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남편 건강을 위해 또 아버지 건강을 위해 신경을 쓰시는 자녀분들, 아내분들까지 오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면서 좋았던 남성 건강과 관련된 제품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남성들의 고민인 전립선 질환 중 제일 무서워한다는 전립선암. 전립선암은 보통 사십 대 이후부터 발병률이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 많이 발생하는 남성 질병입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생활 습관과 스트레스, 음주, 흡연, 또 육식 위주의 식생활 때문에 젊은 층에서도 전립선 문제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전립선 질환은 통증이 오지 않을 경우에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꾸준하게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립선이 걱정되시는 남성분들을 위해 애터미의 대표 남성 건강기능식품 애터미 오소팔메토를 추천드립니다. 오소팔메토는 남성 건강을 위한 복합 기능성 제품인데요. 다섯 가지의 기능성 원료인 쏘팔메토, 옥타코사놀, 비타민 E, 아연, 그리고 셀렌이 들어있어서 우리 남성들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쏘팔메토는 톱니 모양의 잎을 가진 야자수인데요. 수명이 칠백 년이나 되고 가뭄과 해충, 심지어 불 속에서도 살아남는 생명력을 지녔다고 합니다. 애터미 오소팔메토는 이 강인한 생명력을 그대로 담기 위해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을 백 퍼센트 추출했다고 하는데요.
전립선 건강 유지를 위하여 삼백이십 밀리그램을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원료인 옥타코사놀은 지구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관련 건강식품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성분인데요. 수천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날아가는 철새들의 에너지원을 연구하다가 발견된 성분이라고 합니다. 기초대사 및 지구력 증가에 도움을 주는 생리활성 물질인 옥타코사놀은 사과, 포도 껍질, 쌀 겨에도 극소량 함유된 물질이라고 합니다. 지구력 증진을 위해서 포도 껍질 많이 드셔야겠지만 우리 애터미 오오소팔메토에 많이 넣어드렸다는 거고요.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E와 셀렌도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사노바가 매일 먹었다고 알려진 굴. 이 굴 속에는 아연이 매우 풍부하다고 합니다. 아연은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전립선 건강과 더불어 지구력 증진과 항산화까지 남성에게 이보다 더 좋은 제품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쏘팔메토를 알릴 때 남성분들에게 수도꼭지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젊을 때는 항상 수도꼭지가 꽉 조여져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느슨해지기 마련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럴 때 이 쏘팔메토를 꾸준히 챙겨 먹으면 다시 수도꼭지가 꽉 잠긴다고 말을 해주는데요. 남성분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 이해를 하시고 쏘팔메토를 드시더라고요. 저도 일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잠자는 사이에 화장실을 많게는 정말 다섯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던 적이 있는데 쏘팔메토를 챙겨 먹고 난 뒤에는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확연히 줄어들었고 그때부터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쏘팔메토는 제가 직접 느낀 제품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쏘팔메토를 추천해드리는 분들은 젊고 활기찬 생활을 원하시는 중장년층 분들, 기운이 없고 지치시는 분들, 또 전립선 건강관리가 염려되시는 모든 남성분들께서는 애터미 오쏘팔메토를 습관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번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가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건 다 아는 사실이죠. 요즘 여러 종류의 오메가쓰리 제품들이 각광받고 있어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누구보다 오메가쓰리에 대한 필요성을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신체에 도움을 주는 꼭 필요한 성분이지만 아쉽게도 체내에 합성되지가 않아 반드시 따로 섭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다고 알려진 등푸른 생선, 들깨, 올리브 오일 같은 것들을 매일 먹을 수 있다면 건강기능식품을 굳이 챙겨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애터미에서 인기 최고인 식품이 바로 애터미 착한 고등어인데요. 맛도 좋고 가격도 착한 고등어인데요. 정말 맛있잖아요. 이 애터미 고등어를 매일매일 삼시세끼를 다 드시는 분들은 이 소개 그냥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식생활은 그렇지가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조식품이 필요합니다. 애터미에는 세 가지 종류의 오메가쓰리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소개해드릴 오메가쓰리는 가성비 갑! 애터미 알래스카 이 오메가쓰리입니다. 애터미 알래스카 이 오메가쓰리는 삼 개월분 가격이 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너무 착한 가격 맞지 않나요, 여러분? 일 개월분이 육천사백 원, 커피 두 잔을 마시는 습관을 애터미 알래스카 이 오메가쓰리에 투자한다면 혈관 건강 지키기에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성분은 어떠한가를 보면 착한 가격이라고 해서 애터미는 허투루 만들지 않았습니다. 애터미 알래스카 이 오메가쓰리는 청정지역인 알래스카에서 채취되어 미국의 오하이오에서 정제되기까지 신속하고 청결하게 운반되어 최상급의 품질로 만들어진 오메가쓰리입니다. 제조업체로부터 바로 공급받기 때문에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고 또 저렴한 가격에 비해 중요한 영양 보충 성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애터미 알래스카 이 오메가쓰리를 먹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애터미 알래스카 이 오메가쓰리는 고품질의 이피에이와 디에이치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필수 지방산인 불포화 지방산을 제공하기 때문에 정말 들어갈 것은 다 넣은 제품입니다. 또 애터미 오메가쓰리는 건조해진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생리활성 기능 이 등급의 제품으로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식약처 승인 내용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 기기의 잦은 사용으로 노안과 백내장 발병 나이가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노안과 백내장은 사십 대 초중반부터 시작이 되지만 발병 연령대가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럴수록 눈 건강에 좋은 오메가쓰리를 미리 챙겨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오메가쓰리가 남성에게 도움이 되느냐? 대한민국 성인 남성들의 흡연율은 여전히 높은 상황인데요. 흡연을 할수록 혈관은 좁아져서 팔다리의 저림이나 하지정맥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오메가쓰리를 챙겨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메가쓰리는 현대인들의 필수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애터미에는 세 종류의 오메가쓰리 상품이 있습니다. 지금 소개한 알래스카 이 오메가쓰리 외에도 식물성 오메가쓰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애터미 식물성 조류 오메가쓰리를, 또 아이들을 위한 키즈 츄어블 오메가쓰리도 있으니 성장기 아이들의 건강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조금 피곤하실 것 같은데 잠시 스트레칭하고 넘어갈까요? 자, 손에 깍지 끼시고요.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소리를 내면서 뻗어주시면 더욱 시원합니다. 네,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옆으로도 한 번씩 풀어주시고요. 네, 손목도 한번 풀어주시고. 자, 찌뿌둥한 몸을 풀면서 간 건강을 챙겨보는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생계가 불안정하고 직장에서 언제 해고될지 모르는 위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가장분들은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쌓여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 스트레스 보유율 구십오 퍼센트로 제일 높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회사 생활을 하면서 비위 맞추시느라 잦은 야근과 회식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이시고 플러스 음주로 인해 간까지 많이 상하셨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간은 칠십 퍼센트 이상 손상되지 않으면 큰 증상이 없기 때문에 통증이 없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 간 건강은 미리 챙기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홍경천 밀크시슬은 생리활성 기능 이 등급인 홍경천 추출물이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주고 밀크시슬 추출물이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홍경천 밀크시슬에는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비 원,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 비 투, 단백질과 아미노산 이용에 필요하고 혈액의 호모시스테인 수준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비 식스, 탄단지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판토텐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밀크시슬은 유럽과 같은 주요 국가에서 밀크시슬의 실리마린 성분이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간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 건강기능식품으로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간 수치가 높은 사람에게 실리마린을 섭취시켰을 때 간세포의 파괴 정도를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지오티와 지피티가 감소됨을 확인했습니다. 홍경천 밀크시슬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스트레스로 인한 호르몬 반응을 확인했을 때 지각 능력 증진을 나타내어 항피로 효과를 나타냄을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간이 안 좋을수록 홍경천 밀크시슬을 먹으면서 미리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멋진 남성분들 주위를 돌아보며 우리 가족을 위한 상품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지치기 쉬운 현대인들의 활력을 돋아줄 수 있는 제품, 애터미 비타민 B 컴플렉스입니다. 애터미 비타민 B 컴플렉스는 무려 여덟 종의 비타민 B군들이 한 캡슐에 들어있어 에너지 생성과 활력 증진에 더 많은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비 원은 탄수화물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하고 비타민 비 투와 나이아신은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합니다. 또 판토텐산과 비오틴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하고 비타민 비 식스는 단백질과 아미노산 이용에 필요하며 혈액의 호모시스테인 수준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엽산은 세포와 혈액 생성에 필요하고 마지막 비타민 비 트웰브는 정상적인 엽산 대사에 필요한 성분입니다. 이렇게 많은 비타민 B군을 이 한 캡슐 안에 담은 것이 애터미 비타민 B 컴플렉스입니다. 각각 다른 작용을 하는 비타민 B군들이 들어있어 우리 몸을 더욱 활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또 소화의 부담이 적도록 식물성 캡슐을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 가격은 이 개월분이 이만 육천 원으로 만 이천 피비를 드리는 제품입니다. 애터미 비타민 B 컴플렉스 한 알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제 저는 아이가 셋이 되는데요. 우리 아이들의 면역이 걱정되었는데 감사하게 애터미 그린 프로폴리스 면역구미로 더욱 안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린 프로폴리스 면역구미는 브라질산 그린 프로폴리스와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의 영양을 담아 상쾌한 맛으로 만들어져서 남녀노소 누구나 하루 한 알로 구강 건강과 면역을 챙길 수 있습니다. 프로폴리스 추출물이 구강의 항균 작용을 돕고 아연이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도움을 주는 이중 기능성 제품입니다. 부원료인 멘톨이 들어가 있어 씹는 순간 입안의 상쾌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젤리 형태이다 보니까 아이들도 재밌어하면서도 쉽게 잘 먹고요. 운전할 때, 이동할 때 휴대하기도 편리한 제품입니다. 애터미 그린 프로폴리스 면역구미로 간편하게 구강 건강과 면역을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정말 많은 일을 했습니다. 많은 일을 하면서 얻은 것은 부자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된 것인데요. 부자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진 이후로 별의별 일을 다 해봤지만 부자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생 일만 하면서 입에 풀칠만 겨우 하는 팔자겠거니 생각을 했는데요. 하지만 애터미를 하면서 저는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애터미를 통해 부자가 되는 건 물론이며 제가 지금 서른일곱 살이지만 불혹이 되기 전 서른아홉 살하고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우리 가족이 먹고 살기 위한 돈을 버는 일은 끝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터미를 통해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애터미에 너무 감사합니다.
꿈이 있으신 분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먹고 살기 위해 돈을 버는 일은 그만둬야 하는 결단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처럼 애터미를 놓지 않고 꼭 잡으셔서 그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 모두 애터미를 제대로 알아보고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샤론로즈 마스터 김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